네, 반갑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조주연입니다. 자전거 잘 타죠? 네, 아우, 이거 좁은 데서 타려니까 굉장히 떨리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다음 무대를 시작하기 전에 퀴즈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퀴즈를 몇 개 드려서 선물을 드리는 순서를 간간히 가질 건데요. 빨리 손 드시는 분한테 그냥 제가 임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천갑의 사무국장 이름은 누굴까요? 저기 가운데 우리 여자분 안성진. 어우, 정답입니다. 나오세요. 아, 이게 제가 나오십시오. 자, 조주연과 가장 닮은 연예인은 조인성 땡, 지진희 땡, 저기 일어나신 분 전영록 아니야. 자, 여기 박보검, 정우성 땡, 공유 정답. <laughs> 아니, 딱 보면 공유 아닌가요? 아, 내가 이렇게 답이 늦어질 거라고는 제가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축하드립니다. 아, 전 늦어질지 몰랐는데. 아, 네. 아마 이 민주당 이런 지역위원회에서 하는 행사들 전국을 가봐도 아마 이렇게 격조 높은 행사를 보기는 전 어렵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최소한 문화체육부 장관 정도를 지내야 할 수 있는 그런 <laughs> 네, 그런 공연이 아닌가, 네, 싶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제 2025년 이렇게 송년음악회를 하고 있고, 또 제가 오늘 이렇게 사회자로 나와서 여러분들 곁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2026년도에 멋지게 다시 한번 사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